사랑하시고 나의 죄를
나의 죄를 하늘 문을
하늘 문을 여시고 들어가게 하시네.
들어가게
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.
내가 연약할수록
내가 연약할수록 더욱 기업이 높은 보좌 위에 낮은 나를 보시네.
깊이 높은 보좌 낮은 나를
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.
세상 사는 동안에
세상 사는 동안에 나와 함께
세상 떠나간 날
세상 떠나가는 날 천국 가게 하소서.
가게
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날 사랑하신 성경에 써있네.
오늘 대표해서 총무 되시는 이부가 목사님 기도하시겠습니다.
할렐루야, 감사합니다. 성령 하나님 이 시간도 발걸음을 이곳까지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사고 없이 무사히 도착하게 하신 하나님을 찬양하며 감사함을 올립니다. 오늘 하나님 아버지 우리 19기 동문 전체가 모이기로 했습니다. 하나님 이 회의에 주님께서 주관하시고 하나님의 성령께서 우리 귀한 일대 초대 회장님을 기억하시고 하나님 눈동자와 같이 보호하시고 모든 일에 하나님의 성령의 인도하심 따라 감동에 따라 일하시고 있사오니 강건함을 더하여 주옵소서. 오늘 한 분 한 분 모인 머리 숙인 우리 주의 종들을 축복하시고 늘 언제나 주님 앞에 영광 올리는 삶을 살고자 원하오니 생명 바쳐 주님 앞에 헌신하고자 원하오니 죽도록 충성하고자 원하오니 생명의 면류관의 주인공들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. 지금 도착 못한 하나님 발걸음들 속히 도착하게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한자리에서 아버지 하나님여 친교하며 교제하며 회의를 아버지 하나님여 은혜롭게 진행할 수 있도록 주관하여 주옵소서. 또한 이곳에 참석 못한 회원들 많이 있습니다. 이곳을 지금